냄비가 냄비 냄비.
안 받아?
응, 안 받네.
그래, 돈 달라는 전화는 보통들 잘 안 받아. 여자친구는 전화 잘 받지?
뭔 소리야? 내가 여자친구 어딨어?
없어? 어, 있는 것 같은데.
무슨 근거로?
표정. 사랑에 빠진 순수한 표정이랄까? 딱 내가 그렇잖아.
전혀 안 그래 보이거든?
내 여친한테 이른다.
아니, 그 여자친구가 있긴 있는 거야?
그 전화는 내가 해볼 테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아, 원썬커피 디자이너 온 거 비딩 결과 나왔어?
아니.
아휴, 걱정하지 마. 우리 엔트라스 에빗 서민석 디자이너님이 공들인 거니까. 어디가?
연주동 클라이언트.
어우, 야, 고생해라. 너무 고생이다 싶으면 그냥 들이받고.
어, 뭐야? 방금 뭐야? 어, 아, 배가 고파서 헛것이 보이나?
어, 여보세요?
친애하고 존경하는 내 친구 서민석, 민석아.
뭐야? 왜 그래 불안하게?
아, 불안은 무슨. 내가 지금 몹시 불안한 상태지. 들리냐? 나 떨리는 거?
뭔데? 무슨 일 있어?
아니, 집에 이상한 게 있어. 다 다리가 많이 달린.
너 설마 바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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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야, 너 그거 아냐? 얘네들은 인류가 멸망해도 살아남는다는 거?
그래서 왜, 뭐 때문에 전화했는데?
아니, 이 집에서 인류가 승리하는 방법을 물어보고자?
그 살충제 뿌리고 약 사서 길목마다 깔아놔. 야, 근데 심은주, 너 이런 건 그냥 검색만 해도 아는걸.
아니, 난 네가 전문가고 하니까.
아, 그러니까 내가 집 좀 치우라고 했잖아. 넌 바퀴벌레 생길 때까지 뭐 했냐?
아니, 왜 화를... 그래, 바쁠 텐데 시간 뺏어서 미안. 일 봐.
어, 그 화낸 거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내가 이따가 연락할게.
응. 그래. 나 왜 또 얘한테 전화했냐?